연습하거든요. 아예 처음부터, 지금부터 그런 마음으로 먹고 시작했네요. 잡아당기면 안 됩니다. 네.
네, 안타볼!
넘었어요. 안타예요.
안타입니다. 네, 안타볼, 안타!
예.
우측 안타, 삼 자 홈인 일 타점 적시타.
아, 속이 다 뚫리네요.
이승엽 선수의 일 타점.
예.
아주 중요할 때 일 타점 기록합니다.
그렇습니다. 아주 크네요. 이게 이 대 일과 삼 대 일 차이는 큰데, 지금 변화구가 외곽으로 흘러나가는 거를 구사했던 것 같은데 가운데로 몰렸습니다.
예.
예, 교체가 되네요.
아, 오늘도 안타 이어가면서 세 경기 연속 안타.
네. 타점이 삼 점째 크네요.
예.
제가 볼 때 이걸로 오늘 경기가 끝나지 않을까. 예, 지금 가운데로 몰렸는데 정말 잘 쳤습니다. 예.
일 루 수키를 넘기면서 우측에 안타.
이러면서 조금씩 살아나가는 건데, 아, 지금도 공이, 공의 그 윗부분을 때렸어요. 머리를.
예.
아, 뭐, 삼 타점째 이거 큽니다.
아, 동료들이, 아, 많이 또 그 축하를 해주네요.
왜냐면, 예. <laughs> 그, 왜냐면은, 이 대 일하고 삼 대 일은 선수는 느낌이 틀리거든요.
예.
이건 뭐 거의, 거의 결정력입니다.
예.
예.
안타 세 개에 이 점.